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여러분들의 바둑 실력을 점검해보는 바로 기력 테스트 시간입니다. 오늘도 사활 문제 열 문제를 준비해 봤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끝까지 한번 예, 이렇게 풀어보세요. 자, 지금 이제 첫 번째, 오늘의 첫 번째 문제인데요. 항상 이 스탑 무엇이든지 이 스타트, 예, 스타트가 쉽지 않다 이것입니다. 자, 지금 그래서 요 형태는 이, 이 잡혀있는 이 한 점, 이 한 점을 이제 살리지는 못해요. 하지만 아래쪽에서 예, 집을 없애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바로 흑이 이쪽으로 나오면은 요 변에 있는 한 집을 옥집으로 만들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중앙에서 어떻게 이 백집을 후수 한 집으로 만드는 것이냐. 흑의 입장에서 이것이 이 문제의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생각을 하시는 것이 뭐 백집 안에서 어떻게 둘 거냐, 뭐 이렇게 붙이거나 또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붙이는 건데요. 근데 아쉽게도 그냥 흑이 이렇게 붙이는 거는 백이 이으면은 이렇게 헤딩하는 거는 따버리고요. 끊는 건 단수치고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백이 선수한 집이 나게 됩니다. 석점을 따내니까. 계속해서 뭐 흑이 잡으러 가면 그때 이제 백이 따내버리면 그만인 거죠. 자, 그래서 뭔가 이 붙이는 게, 이 붙이는 곳이 정답인 것 같은데 여기가 아니다 이거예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크게 그냥 이 붙이는 거, 이거는 이제 후수가 되죠. 백이 이런 식으로 이제 받아주면은 응수를 해주면 흑이 좋은데 막상 그냥 백이 빵 하고 따버리면은 흑은 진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의 첫 번째 수가 아주 예, 재미난 이런 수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 형태는 전혀 진짜 예상하지 못한 예, 이런 곳에 첫 번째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어디냐? 바로 이곳을 가만히 이렇게 끊는 건데요. 스스로 죽으러 가는 듯한 이런 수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기력이 웬만큼 되지, 되시지 않으신 분들은 이 수를 이제 생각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계속해서 뭐 백이 이렇게 그냥 단수 치는 건 흑의 단수 치고요. 따낼 때 이어서 요건 백돌들이 싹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끊었을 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는 거는 단수 치고요. 이을 때 키, 이렇게 키워 죽여서 요거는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끄는 다음에 뭐 백이 이렇게 이제 따내는 이런 것도 있는데, 붙이면 있고 먹여쳐서 이거는 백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형태에서 예, 이 백 모양의 약점, 모양의 약점이 거의 없어 보이는데요. 백의 약점은 이 석점에 공배가 없다 이거예요. 공배가 없다. 그래서 무엇으로 공격을 하느냐? 일종의 이제 자충, 예, 자충을 이용해서 공격을 하는 건데, 요 끊는 수가 아주 멋진 맥점이라는 거 여러분들 정확하게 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 끊으면은 이제 뭐 백이 있거나 이런 거는 뭐 이게 단수치고 이렇게 두고요. 손을 빼는 거는 뭐 붙이고 먹여쳐도 되고요. 환격으로 잡아도 되고 또 그냥 돌려치기 하는 것도 됩니다. 그래서 결국 요 형태 뭐 백이 이렇게 두는 거는 흑이 단수치고 따낼 때 이렇게 이어서 요 백돌들이 깔끔하게 예, 잡히게 된다 이거죠. 자, 지금 백이 이 흑 두 점을 슬그머니 단수를 친 이러한 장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의 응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방심하다가는 바로 예, 흑이 잡힐 수가 있죠. 흑이 그냥 이런 식으로 가만히 있는 거는 백이 뒤에서 단수치고요. 따내면 단수치고 이을 때 젖혀서 흑돌들이 예, 전부 잡혀버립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이렇게 단수 치는 것도 마찬가지로 백이 단수치고요. 따내면 단수치고 이을 때 이렇게 젖혀가지고 이것도 흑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예, 흑의 첫 번째, 예, 흑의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한데 예, 모든 거를 다 살리려고 하지 마세요. 예, 아주 중요한 엑기스만 살리면 됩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바로 요렇게 웅크리는 거죠. 일단 여기를 끊기면은 절대 안 된다 이거예요. 계속해서 이제 백이 따내면은 흑이 있고요. 잡으러 올 때 이때도 침착하게 이렇게 도집을 내야 됩니다. 여기서도 이제 흑이 단수치고 막 버티는 거는 이거는 큰일 나게 되죠. 그리고 백이 붙이는, 예, 이런 식으로 붙이는 거는 그냥 흑이 먹여쳐서 예, 깔끔하게 살게 됩니다. 그래서 흑의 첫 번째 수로 요렇게 빈 삼각으로 두는 수가 아주 좋은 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흑의 모양이 굉장히 넓어 보이는데요. 이런 상황에서는 뭔가 예, 가운데가 지금 약해 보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뭔가 흑의 궁도를 넓히는 것보다는 이제 가운데를 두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예, 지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육, 사, 팔 알이라고 해서 그냥 사는데 문제는 이제 흑이 여기가 뭐 두 개가 없어서 허전하다 이거죠. 자, 그래서 흑의 첫 번째 수는 바로 요렇게 입구자로 두어서 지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백이, 백이 밀고 들어오면요, 꽉꽉 틀어 막아주면 이건 그게 그냥 살게 돼요. 그리고 뭐 바깥쪽에서 젖히는 거 수순을 바꿔도 어차피 예, 결국 백은 이쪽을 들어올 수밖에 없는데 이거는 예, 살게 됩니다. 자, 이 형태 만만하게 봤다가는 정말 큰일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흑의 첫 번째 수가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여기서 뭐 흑이 이렇게 그냥 틀어 막는 거는 백이 막아서 요거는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첫 번째 수, 이곳을 미는 것이 중요한데, 계속해서 이제 백이 밀면 흑이 이렇게 막고요. 요거는 이제 백이 살게 되죠. 또 요렇게 두는 거는 막아가지고 마찬가지로 요것도 살게 됩니다. 자, 지금 백이 이렇게 예, 코에다가 붙여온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 백이 붙인 수가 정말 눈에 가시 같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흑은 여기에서 진짜 신중하게, 예, 신중하게 두어야 합니다. 예, 급소를 백에 탁 붙여왔는데, 자, 어떻게 흑은 이 끊어지는 약점과 예, 넘어가는, 예, 백이 넘자고 하는 거를 동시에 이제 막을 수 있을지 이거를 생각을 해봐야죠. 자, 흑이 단순하게 그냥 젖히는 거는요, 백이 단수 치고 이으면 단수를 칩니다. 계속해서 있는 건 이제 끊겨서 요 흑돌들이 깔끔하게 잡히게 되죠. 그리고 위로 있는 거는 백이 젖히고요. 단수 치면 이어서 요거 흑이 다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의 첫 번째, 첫 번째 수가 진짜 중요한데, 바로 이렇게 호구를 치는 거죠. 계속해서 이제 백이 젖히면은 끊고요. 단수 치면 이어서 요거는 흑이 깔끔하게, 예, 깔끔하게 살게 됩니다.
그리고 또 백이 이렇게 뒤로 먹는 거는 흑이 맞고요. 단수 치면 이어서 마찬가지로 요것도 흑이 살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 형태는 이제 흑이 이 귀의 특수성을 이용해서 이렇게 어떻게 살릴 거냐 하는 건데요. 귀의 특수성을 이용해서. 자, 흑의 첫 번째, 예, 첫 번째 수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이제 첫 번째, 예, 특히 사활 같은 건 첫 번째 수가 중요하죠. 지금 흑이 이 곡사궁, 곡사궁의 형태, 이걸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있는 거는 단수치고 단수치고 붙여서 요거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래서 흑은 어디를 둬야 되느냐, 바로 요렇게 이제 호구를 치는 수가 좋은데요. 계속해서 이제 백은 요쪽에 흑이 안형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나 웅크려 둡니다. 그럼 이제 흑이 가만히 받아두는 거죠. 이렇게 해서 백의 선수, 백의 입장에서 이 자리를 이제 선수로 할 수 있으니까 요거는 뭔가 흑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거는 헛된 기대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끊고 흑돌을 공격하다 하더라도 요거 그냥 흑의 뒤에서 백석점을 단수 쳐버리면은 깔끔하게 흑이 살게 되는 거죠. 지금은 흑이 귀에 한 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변에 한 집을, 변에서 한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어쨌거나 흑은 이 백두 점을 이제 잡고 있죠. 그런데 이 두 점을 어떻게 잡을 거냐, 이것이 문제인데, 그냥 요렇게 단수 치는 건요, 저 지금 따낼 때 먹여쳐서 요거는 예, 정말 큰일 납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단수 치는 것도요, 요것도 정말 큰일 나게 되는데, 자, 이때 예, 흑이 두 점만 자, 먹어서는 도저히 그 뭐라고 해, 뭐라고 해야 되느냐, 음, 두 점만 잡아서는 두 집이 안 난다 이것입니다. 자, 그래서 흑은 이렇게 가만히 아래쪽으로 빠지는 게 좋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젖히면은 흑이 단수 치고요. 요렇게 단수 치면 따내서 요거는 백이 살게 되는 거죠. 음. 그리고 바깥쪽을 이렇게 틀어막는 것도 아래쪽에서 빠지고요. 요거 두면 이렇게 단수 쳐가지고 이것도 백이 살게 됩니다.
자, 흑의 첫 수. 예, 흑의 첫 수는 어딜 것이냐? 음. 뭐 이 형태는 흑의 모양이 워낙에 열, 야, 뭐죠? 약하기 때문에 그냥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안 돼요. 그냥 먹여쳐가지고 이건 안에서 살 수가 없습니다. 흑이 무리해서 이제 막 살으려고 하다가는, 예, 이거는 이제 딱 잡히기 좋은 이런 형태인데, 예, 이거는 뭐 양자충 형태로 다 잡히게 되죠. 그래서 흑이 사는 방법은, 예, 일단 귀를 튼튼하게 지키고, 예, 급소, 안형을 만드는 건데요. 바로 요렇게 호구를 치는 겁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 치면 흑이 뒤에서 단수 치고요. 따내면 이어서 이거는 흑이 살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뭐 백이 한 칸을 뛰더라도 흑이 있고요. 백이 이으면 틀어막아서 요거는 아주 깔끔하게, 아주 깔끔하게 살게 되는 거죠. 자, 바둑에서 굉장히 쉬워 보이는 문제일수록, 예, 뭐 한번, 예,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요. 음, 장미에는 가시가 있지만 바둑에는 쉬워 보이는 문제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말을 하면 되나? 지금 흑은 조심해야 되는 게 요 흑 한 점이에요. 예, 이 한 점을 너무너무, 너무너무 이제 그 사랑한 나머지 이제 살리려고 하죠. 왜? 이런 걸 요속이라고 하잖아. 딱 살리면은 위로 끊는 게 있고 아래로 끊는 게 있습니다. 하지만 흑이 여기를 콱 이으면은 백이 위로 턱하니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흑이 이으면은 빠지는 거고요. 백이 아래쪽으로 붙이면은, 흑이 아래쪽으로 붙이면 백이 끊고, 단수 치면 키우고 따내면 요렇게 둬가지고 요거는 흑돌들이 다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흑은 이곳을 잇는 것은 안 되고, 예, 다, 급소, 다른 수를 찾아봐야 되는데 바로 요렇게 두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백이 따내면 이어버리고요. 뭐 사와 오 자리는 맛보기가 돼서 흑이 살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급소를 둔다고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예, 한 칸을 뛰면 정말 큰일 나게 됩니다. 아래쪽으로 한 칸을 뛰면은 백이 요렇게 이제 젖히는 수가 있는데, 흑이 있더라도 키우고요. 단수 치면 밀고 따내면 가운데 두어가지고 요 흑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자, 지금 흑이 젖히고 백이 요렇게 밀은 장면입니다. 이 장면에서, 이 장면에서 흑이 이제 이 백돌, 자, 흑이 이 백돌을 잡아야 되는데요. 어떻게 하면 흑이 살 수 있는지 이걸 찾아야 됩니다. 계속해서 흑이 단수 치는 건 백이 늘고요. 따내면 이어서 요거는 흑이 예, 그쵸? 요거는 흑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흑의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거는 바로 이렇게 흑이 젖히는 것입니다. 그냥 연결을 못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요 한 점을 잘 활용을 하는 건데, 계속해서 백이 끊으면요, 흑이 뒤에서 단수치고 따내면 따내가지고 하나 둘 셋, 요 백돌 석점을 자충으로 예, 잡게 되는 거죠. 계속해서 백이 뭐 있는 거는 잡히기 때문에 요걸 따낼 수밖에 없을 때 흑이 슬그머니 따내면은 모든 것이 모든 것이 연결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열 문제 다 풀어봤는데요. 여러분들 몇 문제 맞추셨나요? 예, 몇 문제 맞추셨는지 댓글 이렇게 남겨주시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